유난히 지적하는 부모님 계시잖아요. 애들은 이게 스펀지처럼 빨아들이는 거니까 분별력이 생기기 전까지는, 이 전전두엽 발전되기 전까지 그냥 흡수되는 게 더 많으니까요. 지적을 계속 당하면 내 입장에서 그 정보가 켜켜이 켜켜이 쌓여서, 아, 입력된 게 이건데 아웃풋이 당연히 이거겠죠. 아버님도 지적하고 싶어서 하신 건 아니고 당신도 그 정보가 켜켜이 입력이 됐기 때문에 아웃풋이 나와서 자식이 또 입력이 된 거고, 이게 자식 입장에서 또 이렇게 이거 이 대를 끊어야 되니까 끊고 싶어서 노력을 하신 거죠. 그죠? 어, 우리 아이를 또 지적 당하는 아이로 만들고 싶지 않으니까. 근데 방법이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. 이거를 패턴을 바꾸는 게, 하나는 지적하지 말아야지 하고 이렇게 계속 연습을 하는 거죠. 백 번, 천 번 자기 세뇌가 될 때까지, 무의식적으로 태어날 때까지 연습하는 방법. 또 하나는 상상으로 날리는 방법이에요. 내면의 무의식에 켜켜이 쌓이는 애를 상상으로 날리면 몇 번만 연습해도 이렇게 바로 바뀌는, 상상으로 날리는 거, 이거를 이제 나중에 할 건데 그걸 계속 하다 보면, 아, 내가 또 이 내 감정에 빠져가고 있구나, 자각이 되게 메타인지가 높아진다라고 하죠. 무의식 체계까지 바꾸면 너무 좋잖아요.